자, 카네이션 스트링 아트 꾸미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종이에 이렇게 네모 모양이 있는 부분이 앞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뒷면입니다. 자, 앞면에, 앞면에 우리가 꾸밀 카네이션 모양을 연필로 어, 먼저 모양을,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그렇게 해야지 더 쉽게 실로 어, 모양을 꾸밀 수가 있습니다. 음, 카네이션 모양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이렇게 다 똑같이 모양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어, 자기가 각자 하고 싶은 모양대로 카네이션을 꾸며도 됩니다. 이렇게 연필로 음, 카네이션 모양을 그려줍니다. 자, 다음은 어, 요 바늘 끝에 빨간색 실을 묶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앞면이 있고 뒷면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까 어, 연필로 스케치를 한 앞면에, 앞면이 위주가 되기 때문에 자, 뒤에서 앞으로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실로 고정을 시켜야 돼요, 여기를. 실을 테이프로 고정을 시켜주고 요 연필 선을 따라서 들어오고 다시 구멍을 따라서 뒤에서 앞으로 올라오고 또 이 연필 선을 따라서 들어가고 뒤에서 다시 올라오고. 자, 한 구멍에 두 번, 세 번 들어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 우리가 연필로 그린 이 선을 다 메워주기만 하면 됩니다. 앞에서 보이도록, 앞에서 그려준 이 선을 다 보이도록 메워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똑같이. 자, 뒷모습은 어떻게 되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앞에 있는 우리가 그린 카네이션 모양만 맞춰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 이어서 한 구멍에 두 번, 세 번 들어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양이 만들어지도록. 어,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어졌는데 여기는 안 됐어요. 그러면 다시 쪽 옆에 구멍으로 돌아와서 다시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어서 이 연필 모양대로 쭉쭉 하다가 실이 끝나면 끝난 부분에 다시 뒤집어서 구멍에 보이지 않도록 가위를 잘라서 종이 테이프로 다시 또 고정을 시켜줍니다. 그 다음 또 실을 이어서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윗부분은 빨간색으로 완성이 되었고 아랫부분 밑에서 아래 세 번째 구멍 정도에서는 초록색으로 실을 넣어줍니다. 자, 뒷면은 이렇게 테이프로 고정을 시킬게요. 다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고정을 시키고, 자, 또 고정을, 뒷면 고정을 시킨 다음 연필 선을 따라서 실을 넣어줍니다. 연필 선을 실로 가린다고 생각을 하면 쉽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완성이 되었고요. 뒷면에 다시 테이프로 고정을 시켜줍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같이 동봉되어 있는 반짝이 스티커를 꾸미고 싶은 곳에 꾸며줍니다. 자, 이렇게 스티커로 꾸미면 완성입니다. 카네이션이 완성이 되었고요. 자, 그런데 여기 뒷면이 조금 지저분해요. 뒷면은 우리가 여기에 종이로 일부를 목공풀이나 양면 테이프 사용하면 더 간단한데 지금 양면 테이프가 없어서 목공풀로 이렇게 놓고 가장자리를 좀 예쁘게 맞춰서 내일은 양면 테이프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우개로 여기를 지우면 이렇게 스틱 아트 카네이션이 완성되었습니다. 여기에 이름을 쓰고 여기 조그만 메모칸에 이렇게 앞면에 조그맣게 감사의 마음을 전해서 전달하면 될 것 같습니다.